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일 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일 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광주와 서울의 경기입니다. 광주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왼발잡이 스트라이커 허율의 전면 특허 등지고 딱딱 플레이, 양쪽 측면 윙포워드 엄지성과 아사니의 인사이드 침투 플레이에 이은 in front 슈팅 퍼포먼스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한 공격수 가브리엘과 빅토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독일 상파울리에서 활약하던 최경록의 활약 여부가 중요하지만 아직 이정효 감독만의 전술적 컬러에 녹아들어가려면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서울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서울은 화려한 공격진에 비해 비교적 포백 수비 퀄리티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기성용과 류재문을 삼선 수비형 미드필더 포지션에 투보란치 형태로 배치시키면서 수비 라인을 단단하게 형성하며 경기를 운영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조영욱, 팔로세비치, 강성진을 활용한 유기적인 스위칭 플레이를 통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임상협과 일류첸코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겨울 이적 시장을 뜨겁게 장식한 린가드의 출전 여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린가드가 풀타임을 제대로 소화할 경기 체력이 올라왔을 때 김기동 감독이 실전 경기에 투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윌리안은 동계훈련 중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출전이 불가합니다. 김기동 감독은 겨울 동계훈련 기간 동안 공격진들에게 적극적인 수비 가담을 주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이 공격 진영은 화려하지만 비교적 수비 진영 네임밸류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서울은 매우 보수적이면서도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유지하며 경기를 운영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이정효 감독의 광주는 핵심 플레이어 이순민이 대전으로 이적하는 바람에 후방 지역에서 제대로 빌드업해줄 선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영입한 용병 선수들과 최경록 같은 유럽 무대 경험이 있는 선수들이 아직 이정효 감독의 전술에 녹아들어가는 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루즈한 흐름 속 팽팽한 승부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공격 진영에 배치된 선수들의 골 결정력을 감안하여 원정팀의 승리가 근소하게 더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인천과 수원의 경기입니다. 인천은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김도혁의 헌신적인 플레이, 이명주의 박스투박스 움직임을 통해 전방 공격수 제르소 무고사, 김보섭에게 날카로운 킬 패스를 공급해주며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천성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원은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윤빛가람의 후방 빌드업을 바탕으로 이선 플레이메이커 이승우의 종적인 움직임을 통해 볼을 전방으로 운반하고 전방 공격수 몬레알과 이강혁에게 양질의 킬패스를 공급해주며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이준석하고 유리몸 지동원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의 경우 저번 시즌 팀을 먹여 살리던 용병 에르난데스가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전북으로 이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공격력이 답답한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원에프씨의 경우 저번 시즌 팀의 기둥이었던 이영재가 마찬가지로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서 전북으로 떠났고 김도균 감독까지 이랜드로 떠났기 때문에 청소년 대표팀 감독 김은중을 새로운 사령탑으로 선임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각자의 사정상 조직적으로 하나된 원팀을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무패보다는 언오버로 접근해서 언더를 초이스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으로 보이고 굳이 승무패로 접근할 경우 과감하게 무승부를 초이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강원과 제주의 경기입니다. 강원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윤석영, 김영빈, 강투지, 황문기로 이루어져 있는 포백 수비 라인을 단단하게 형성한 상태에서 전방에 배치된 발빠른 공격수 이상헌과 높은 골 결정력을 자랑하는 가브리엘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유인수와 카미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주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정원, 송주훈, 임채민, 김태환을 중심으로 한 포백 수비 라인을 단단하게 구축한 상태에서 전방에 배치된 에이스 용병 헤이스와 묵직한 스트라이커 유리 조나탄이 스위칭에 들어가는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용병 이탈로와 탈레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주는 이번 시즌 국대 출신 미드필더 구자철이 부활할 수 있을지가 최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은 윤석영, 김영빈, 강투지, 황문기 조합이 포백 수비 라인을 중심으로 보수적인 경기 운영을 선보일 전망이고 원정팀 제주 역시도 K리그 무대에서 잔뼈가 굵은 정원, 송주훈, 임채민, 김태환을 위주로 한 탄탄한 수비 전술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굉장히 루즈한 흐름 속 전후반 구십 분이 지나가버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승무패로 접근하기보다는 언오버로 접근해서 언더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굳이 승무패로 접근할 경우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강원도까지 이동해야 하는 제주 선수들의 피로 누적을 감안하여 홈팀 사이드로 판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